충성 차량기술사 김창복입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말이죠, 여러분과 함께 라디에이터 납땜하는 방법, 우리가 일반 인두를 가지고 절대 라디에이터를 납땜을 할 수가 없어요. 그러나 어디 뭐 출장을 갔다든지 이랬을 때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것으로 납땜을 한번 시도해 볼까 합니다. 자, 제가 오늘 지금 농장에 와서 보니까 포크레인 그 얀마, 아주 오래된 그 얀마가 하나 있는데 낮에다가 동으로 돼 가지고 샜어요. 여기 와서 또 이놈을 뜯어 가지고 납땜하는 곳을 가서 납땜을 해 오자니 거리가 멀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 해서 항상 제가 차에 가지고 <laughs> 다니는 전기 인두를 가지고 동으로 된 라디에이터를 지금 용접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꿀팁을 잔잔하게 드려야 또 혹시 야외에서 라디에이터가 새서 또 작업하다가 라디에이터가 살짝 찍혀 가지고 코알을 어떻게 때울 방법이 없다 이럴 때는 여러분도 이 방법을 가지고 한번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 여러분들에게 납땜하는 방법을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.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얀마 <laughs> 여러분들 보니까 엄청 오래됐죠? 이 부분에서 지금 샜어요. 물이 좀씩 좀씩 배 나와서 이 부분을 오늘 용접을 할 겁니다. 전기 인두를 가지고 여기를 용접한다는 거 여러분 상상이 되신가요? 용접이 절대 안 됩니다. 납땜 할 수 있는 온도가 몇 도인가요, 여러분? 평균적으로 300에서 370도 정도 되죠. 400도까지도 올라갈 수가 있고요. 그런데 이 부분을 이걸로 납땜을 하면 납땜이 전혀 녹일 수가 없습니다. 납을. 그러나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헤어드라이기. 이 헤어드라이기와 전기 인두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납땜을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. 헤어드라이기를 가지고 어떻게 할 것인가? 온도를 높여야 되겠죠. 온도. 방열 온도를, 라디에이터 온도를 뜨끈뜨끈하게 높여줘야만이 납이 녹아서 용접이 가능해요. 그래서 고민 끝에 라디에이터를 뜯어서 저 먼 곳까지 가서, 또 요새는 또 라디에이터 납땜하는 데가 없죠. 자, 납땜하는 곳을 찾아가서 허전히 그렇고, 그래서 한번 시도해 보려 합니다. 먼저 납땜을 시도하기 전에 청소를 해야겠죠. 여러분 어떻습니까? 깨끗하게 청소가 됐죠? 그런데 이제 오래되다 보니까 이 부분이 약간 좀 문제가 왔었나 봐요. 금이 갔다든지 또는 납이 떨어졌다든지.
깨끗하게 청소를 했습니다. 납땜을 하기 위한 예비적인 조치를 한번 또 취해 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이게 지금 농장에 있는 것이 <laughs> 이런 것밖에 없어서 지금 이것을 먼저 라디에이터에다 이렇게 딱 꽂아 가지고 헤어드라이기를 이렇게 설치를 할 겁니다. 설치를 하고 돌려놓습니다. 그러면 이 부분이 뜨끈뜨끈하게 열이 가해지겠죠. 열교환이 되니까 내부에서 뜨끈뜨끈 따뜻해지네요. 온도를 측정할 수는 지금 없지만 손으로 만지니까 지금 뜨거운 상태로 유지가 돼요. 아이, 뜨거라. 예, 이제는 못 만지겠어. 어이. 자, 이때다가 과연 납땜이 될까? 자, 봅시다. 올려나? 있죠. 자, 납이 달라붙기 시작하죠? 그죠? 좀 더 기다려보죠. 이게 전기 인두를 가지고 여기를 납땜한다는 것은 상상조차 못하죠, 여러분. 자, 그러나 오늘 제가 납땜을 시도해 봅니다. 네, 작업하다가 일찍이날 그 포장지를 뜯어서 이렇게 잘라서 했더니 방금 쏟아져 버렸어요. 그래서 다시 한번 <laughs> 응급조치로 <laughs> 이렇게 묶어 가지고 해봅니다. 다시 한번 시도를 해볼게요. 이게 절대로 이 전기 인두 요 용량 가지고는 절대로 이 라디에이터에 납땜을 할 수가 없어요. 만져봤을 때 뜨겁다, 뜨거운 수준이다 할 때는 납땜 인두를 한번 열을 가해 보겠습니다. 납땜 용융 온도가 이제 녹기 시작하죠. 자, 300도 이상은 넘어야 되니까 실랍을 녹일 수 있으면. 자, 어쨌습니까, 여러분? 납땜이 잘 되죠? 예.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혹시나 라디에이터를 탈거하다가 다른 또 문제로 발생돼서 공구에 의해서 라디에이터를 혹시나 손상을 시킨다든지 했을 경우에 여러분들이 시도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. 자, 어떻습니까? 납땜 잘 되죠? 그렇죠?
여기가 지금 물이 샜던 부위인데 납땜 인두를 가지고 납이 이렇게 헤어드라이기와 함께 해서 납을 이렇게 얼마든지 녹일 수가 있습니다. 납땜이 깨끗하게 되죠. 그러죠? 절대 이걸로 이 전기 인두를 가지고 납땜을 할 수가 없어요. 납땜이 확실하게 완료가 됐습니다. 자, 여러분, 헤어드라이기 헌 걸 가지고 라디에이터 입구에다가 뜨거운 바람을 주입시키게 되면 결국은 이 부분에 온도가 올라간다는 얘기죠. 온도가 뜨끈뜨끈하게 올라가면 전기 인두를 가지고 이렇게 녹여 가지고 납땜을 할 수가 있어요. 라디에이터가 돌출된 부위 같으면 물만 빼고 라디에이터 호스 빼서 헤어드라이기를 가지고 여기다 뜨거운 공기를 주입시킨 다음에 온도가 올라가면 일반 납땜 용접기로 납땜하면 됩니다. 아주 잘 됐죠. 카메라에는 이게 잘 보일란가 몰라요. 시청자 여러분들 또는 우리 정비사님들 혹시나 공구를 사용하다가 또는 라디에이터 탈부착하다가 라디에이터 코어 이렇게 살짝 기스나서 물이 샌다든지 그러면 이런 방법으로 납땜을 할 수도 있고, 특히 농기구 또 포크레인 이런 건 또 어떤 장비들은 또 라디에이터가 밖으로 나와 있죠. 물만 빼고 상하 공기를 통하게 한 다음에 헤어드라이기로 온도를 올려준 다음에 일반 그냥 전기인두로 납땜을 하셔도 됩니다. 대한민국 안전을 위해서 충성! 감사합니다.